아이고, 아깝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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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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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
야, 살찐 거 봐라. 이거 오짜다, 오짜.
우와, 살찐 거 봐라, 살찐 거.
뭐야 저거? 오, 볼락이야. 이야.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볼락이 올라온대? <laughs> 이제부터 볼락 시즌이 시작되는데. 줘봐요. 왜 버려, 왜 버려. 얼굴 좀 보고. 아. 이야, 또 볼락이 이게 좀 정말 이쁩니다. 방생 사이즈. 이야, 바닥을 긁으니까 볼락까지 나오네요. 자, 잘 가라. 어허, 어허. <laughs> 뭐 이런 일이 있대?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야, 뭐야, 물고 있었네? 아, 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25. <laughs> 오늘 또 아침에 25짜리 구경을 합니다. <laughs> 자, 방에 넣어드릴게요. 아이고, 우리 고기 잘 잡으시는 분한테는 서비스를 해드려야 돼. <laughs> 쌍둥이네. 안에 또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이야, 아침, 이른 아침 감생이를 또 연타를 하셨네요. 어? 사장님 숭어입니까? 뭡니까? 숭어요. <laughs> 떨채 도와드릴까요? 혼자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큰지 한번 봐야지. 오호, 힘쏜다. 우리 힘쓰는 숭어 선수. 자, 사이즈, 오, 5자다. 저 정도면 5자인데. 떨채 도와드릴까요? <laughs> 야, 역시 프로는 혼자서 해결합니다. 저는 멀리서 아주 구경을 하겠습니다. 버팅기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오오오 오오오, 코앞에서, 코앞에서. 이야, 들어갔다. 정말 재밌습니다. 이야, 살찐 거 뭐래요?
갔다. 제대로 걸었다. 숭어인가? 네? 숭어예요? 감시요? 야, 감시는 우리 또 조사님 대박인데. 와후, 세 마리째. 이야, 도대체 웬일이래. 지금 미끼 지렁이 세는 거 맞아요? 와후, 세 마리째. 이야, 도대체 웬일이래. 지금 미끼 지금 지렁이 세는 거 맞아요? 예. 야, 지렁이가 얘네들이 정신이 없네. 어? <laughs> 아이고, 아깝게. 지금 세 마리째입니다. 똑같은 사이즈. 또 들어왔다. 웬일이래. 야, 웬일이래, 진짜. 어? 잠깐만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야, 네 마리째. <laughs> 딱 25야. 야, 정말 멋있다. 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야, 네 마리째. <laughs> 딱 25야. 야, 정말 멋있다. 자, 감생이 똘똘이 사이즈 네 마리째입니다. 또 왔어요? 아, 왜 이런데? 네? 잠깐만, 잠깐만. 제가 또 서비스 해드릴게요. 천천히 있으시죠? 야, 완전 무밭에서 무 뽑듯이 그냥, 어? 똑같은 사이즈. 이건 좀 더 크다. 야, 완전 무밭에서 무 뽑듯이 그냥, 어? 똑같은 사이즈. 이건 좀 더 크다. 그죠? 예. 이야. 야, 요거는 28 되겠다. 이야. 자, 봅시다. 사이즈 보겠습니다. 진짜네. 28입니다. 빙고. 이야, 지금 5마리째. <laughs> 지렁이 하나로. 예? 타짜 나와요. 이랬어요? 입질했다 또. 아, 웬일이래. <laughs> 아, 옆에서 낚시를 못하겠네. 어? 도대체 웬일이래? 또 올라왔어. <laughs> 오, 이것도 28이다. 도대체 웬일이래? 또 올라왔어. <laughs> 오, 이것도 28이다. 천천히 하셔. 오, 사이즈가 점점 커지는데? 이야. 줘봐요. 잡아줄게. 줄만 잡고 계셔. 이야, 사이즈가 점점 커지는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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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새끼야. 요거는 삼켜. 네. 야, 요거는 27입니다. 27. 얘는 바늘을 삼켰습니다. 야, 근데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야, 27 사이즈가 이렇게 이쁩니다. 앙탈도 잘 부리고요. 내가 또 하는 일이. 아, 그래요? 이야, 몇 마리야? 6마리 스트레이트. 오, 감시다, 감시. 이야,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오, 저거 3자 되겠는데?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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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우후. 우후. 야, 오늘 웬일이래? 야, 오늘 대박 치는 날인데요. <laughs> 야, 사이즈 좋다. 잠깐만요. 제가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아, 야, 정말 좋다. 이야, 야, 야, 야. 제대로 잡고.
시도는 한
30, 이거 30입니다. 이거. 이 정도 사이즈면 뭐. 우와, 정말 멋있습니다. 좀 가만히 있어봐라. 이거 30이다. 빙고 30짜리입니다. 아, 한번 해드리고요. 자, 30짜리 감생이가 물 밖으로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숭어에, 오, 농어까지 잡으셨네요. 이야, 우리 사장님 3종 세트 잡으셨네. <laughs> 감생이 왔다. 야, 우리 사장님 드디어 한 마리 잡으셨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야, 역시 비밀의 미끼를 사용하셨다는 거. 이야기하면 안 돼. 비밀의 미끼. 와우. 됐습니다. 야, 딱 25입니다. 25. 한 마리 놓치고 두 번째 잡았습니다. 또. 아, 숭어예요, 뭐예요? 감시? 감시요? 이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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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호! 그래도 25다. <laughs> 이야, 정말 멋있네. 예? 이야, 정말 멋있네. 줘보세요. 바늘을 뒤로 물었나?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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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이즈 한번 보자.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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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25. 야, 얘도 25입니다. 금방 올라온 따끈따끈한 25cm 감생입니다. 빙고. 이야, 도대체 몇 마리 들어간 거야? 느낌이 감생이 같은데. 우와, 3자다, 3자. <laughs> 오늘 또 새로운 대박 조사님이 나셨네. 이야, 축하드립니다. 이야, 쑥쑥 뽑으시네 또. <laughs> 이야, 저 망에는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숭어 들어있습니다, 숭어.
아, 숭어요?
예.
감생이는 여기 넣고요. 이야, 이거 진짜 3자다.
아, 사장님, 저기 하시는 분이시구나.
아, 예.
그러니까.
반갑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아, 지금 거제에서 왔습니다.
아니, 거제 잘 잡히는데 놔두고 여기까지 왜 오세요? <laughs>
아, 여기 아침에 새벽에 뭐 좀 잠깐 할 일이 있어가지고 왔다가.
그러세요?
그래, 어제 보니까 요 고기가 나온다고 그러긴 하더라고요.
예. 나오는 정도가 아니에요. 이런 게 나와요, 지금. 오호, 오호, 오호. 27입니다. 27인데 빵이 아주 좋습니다. 빙고. 아, 우리 사장님 하나 제대로 걸었는데요. 숭어일까?
감시지.
감시면 이거 사자다. 우와, 힘쓰는 거 봐봐. 우와, 낚싯대 힘쓰는 거 봐봐. <laughs> 어허, 제발요, 잘 올리세요. <laughs> 이거 대박이야, 이거. 감시면. 와! <laughs> 3.5바! <laughs> 떨쳐 해드릴까요? 예?
3.5반 아니고 또.
혼자 하시겠어요? 3.5바라니까, 에이, PD 눈으로 안 믿으면 어떡해. 이야, 역시 우리 프로 사장님 대단하십니다. 저 35. 공정을 위해서 제가 직접 재겠습니다. <laughs> 그래야 사람들이 믿지. 사람들이 안 믿어요. 예? 야, 딱 30이네. 아쉽다. 한번 재볼게. 여기 자가 있는 분이, 뚜껑자가 거긴가요? 사장님 거기 뚜껑에 자 있나요? 예. 자눈금 있잖아요. 30이야. 딱 30. 와, 정말 멋있습니다. 이런 날씨에 이런 대물이 올라오다니. 아, 그래요? 이야, 놓쳤죠, 지금. 아이고. 사장님 여기 넣으면 되나요? 여기? 드릴까요? 와후! 사장님 축하합니다. 3자네. 이야, 그냥 초반에 그냥, 이야, 멋있습니다.
20.
잠깐만요. 제가 놔드릴게요. 낚싯대 이쪽으로 주시고요.
동생 어디라 빨리.
바늘까지
형님이 잡아놨다.
빼는 서비스.
망태 여기 있다.
바늘, 와, 이거 3자다, 3자.
붙박이다, 붙박이. 붙박이 진짜 많네.
붙박이다, 붙박이 얘는. 그러니까 형님 잡았다 이거 형님이.
이야.
잘했다.
많이 전에 아까 니가 저랑.
우와.
일로 이라.
바늘 빼고, 바늘 뺐습니다.
예.
야,
예.
28입니다, 28. 근데, 아니, 28이 왜 이렇게 멋있지? 예? 와, 빙고 축하드립니다. 그랬어요? 오, 붙었다. 자, 붙었다, 붙었다. 봅시다. 떨채 설마 하나? 감시 같은데. 어? 감시 같은데. 감시다! 와후.
안경아.
뭐야, 더럽뽕이야, 더럽뽕. 잠깐만 내가 해줄게. 더럽뽕이야, 더럽뽕. 어? 와후. 축하드립니다. 야, 드디어 한 마리 잡았네. 이야, 후킹 제대로 됐습니다. 이거 보세요. 밑입술에, 챔질 타이밍 100점. 네? 자, 사이즈. 오호, 27. 빙고, 27이네요. 자, 사이즈. 오호, 27. 빙고, 27이네요. 자, 금방 나온 따끈따끈한 감생이 사이즈 27입니다. 정말 이쁩니다. 야, 웬일이래. 어? 완전히 오늘 숭어 타작하는 날이네. 천천히 하세요.
감치다.
숭어, 숭어.
뭔가 감치구만. 야, 해발이다 뭐야.
아이고, 오늘 완전히 숭어 타작하는 날이네. 웬일이래. 바늘 빼드릴게요. 자, 얘는 바늘 삼켰나? 삼켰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됐다. 빠졌다. 여기 있습니다. 자, 막. 아이고, 이것도 35 정도 됩니다. 아이고, 오늘 웬일이래. 웬일이래 도대체.
금방 입고 분명히 입고 있더라.
자, 또
누가 감시할까?
동시상영 구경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야, 진풍경입니다. 진풍경. 이걸 옛날에 이본 동시상영이라고 합니다. 예? 영화 두 개 연속으로 상영해 주는 거. <laughs> 사장님 천천히 하세요. 저기는 숭어 5자, 오른쪽은 숭어 5자. 요 앞에 사장님은 저것도 5자 되겠네. 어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요? 야야야. 자, 이것도 같이 남아요. 다 남아. 씨, 오늘 다 가져가. <laughs> 예, 예. 바늘도 빠졌죠?
일찍 가야 되겠다.
어허.
빨리 지금 집에 갖다 놓고 와요.